어려. 우와. 안녕하세요. 이렇게 앉아있어도 되나?
어, 예.
말을 못하겠네. 아, 이 렌즈가 나요? 이 렌즈가 나요?
다른 거예요? 아, 이게 갈색이죠.
둘 다 갈색인데 약간 달라요.
좀 더 진한.
이게 더 나아요?
근데 둘 다 예뻐요.
뭐, 근데, 근데 왜, 왜, 왜 짝짝이로 꼈어요?
한 렌즈. 어떤 게 낫나 보, 보려고.
아, 나는 왼쪽이 나은 것 같아.
이거?
아, 어, 아, 내, 내 시선에서. 어, 어.
이거?
저도, 저도.
진짜로?
이게 좀 더 자연스러워가지고.
어, 언니 픽은 이거예요?
아니, 답정, 답정이었어요?
샵 선생님, 아니, 샵 선생님들의 픽은 이거였어.
아, 진짜요?
아, 그래요?
어, 근데 둘 다 예뻐요.
아니, 그거는 확실히 낀 것 같고, 어, 이쪽은 좀 자연스럽고.
모르겠다. 이거 낀 것 같고. 아, 고민이네.
지금 뭐, 이거 아무, 뭐, 패션 알못 한번 물어봐요.
아, <laughs> 헤알못, 헤알못. 저 눈 이게 나요, 이게 나요?
어?
렌즈.
렌즈. 모르시겠죠? <laughs>
잠깐 봐봐, 봐봐. 이거 이거.
이거?
어.
아, 진짜?
음.
다 샵 선생님들은
아, 이게
이게 이게 이게 좀 더 작은 거 아니야?
이거였는데. 작다기보다는 색깔이 약간.
일반인들은, 머글들은 다 <laughs> 왼쪽인 거.
아, 고민이네.
어떻게, 뭐, 당연 눈 맞춤 한번.
근데 멀리서 보면 티 안 나죠? 멀리서 보면 어떤가요? 멀리서 봐야 돼요.
멀리서 보면 똑같아요.
멀리서 봐야 돼. 하나만.
아니야, 달라. 멀리서 봐도 달라.
아니요.
아, 이, 이쪽 이쪽.
달라.
자연스러운 눈.
진짜?
음. 검은 눈동자가 너무 큰 거보다.
아니, 아니, 답정이었냐고.
검은 눈동자 아니라 갈색 눈동자인데.
그러니까.
아, 진짜?
아니, 답정이었냐고요.
아, 나 모르겠어. 아, 고민이야, 진짜.
카메라에 가까이 대고 물어봐봐, 이분들한테.
답정이었냐고요. 그래, 그래.
보이시나?
가까이 오면
카메라, 이 카메라 안 보일 것 같아.
보여. 이게 볼록 렌즈라.
아, 부끄럽잖아. 너 가까이 가면 부끄럽잖아.
지금 이미 다 찍고 온 거 아니야?
아니, 아니, 찍, 응. 찍고 왔는데, 약간 렌즈를, 렌즈만 다 바꿨어요. 아, 고민. 아, 고민이잖아. 고민이잖아.
셀카 찍어서 어디 올려.
부끄럽잖아.
민트 줄까?
중국어 그 사
갑자기 탕웨이 한 거야?
아니 <laughs> 그 사탕 먹었어요.
아, 왜 너무 바쁘게 했는데?
요즘이요?
음.
아프죠.
잠도 제대로 못 자겠어.
잠이요? 못 자죠. 그래도 다음 주는 완전 그래 다음 주는 쉬.
<laughs> 왜 이렇게 멀리 떨어져 계세요?
아 뭐야 나 나
누구랑 낯가린 거야? 이분들이랑 낯가린 거야? 나랑 낯가린 거야? 오랜만에 왔나?
이 주 만에
이 주 만에
이 주
왔어요.
왔어?
만에 이 주 만에 이 주 만에 왔군.
그래도 그 우리 그때 돌잔치에서 한번 만났는데 <laughs> 돌잔치 갔다가 만났어.
네, 돌잔치 돌잔치 때 뵀죠?
누구 돌잔치? 알았어.
아니, 말해도 돼요.
아, 말해도 돼?
안영미 돌잔치.
아.
거기서 권혁수도 만나고 다 만났는데.
다 만났죠?
아, 침투부도 나갔다 왔구나.
네.
아, 맞아.
어.
진짜 나갔다 왔죠. 누구세요? 아 맞아. 시구도 하러 오는데 가요.
어, 어디?
한화.
한화.
네.
연습하세요?
언제?
이십 일 날.
오, 비 안 와야 될 텐데.
그거 비 오면은 취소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게 대기, 대기하다가 취소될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대전 대전 가는데
비 안 와야 되는데.
비 올 것 같아.
근데 이거 너무 뭐지?
아니, 저는 상관없어요.
자, 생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여러분.
음, 안 알겠어요. 안 알겠어요.
이거 너무
어, 그래서 너무 이거 봐봐. 심지어 이건 구체적으로
키가 왜 이렇게 커졌어?
저 안 커요.
그냥 이거만 찍어가지고.
키 속였지?
안 쓰겠어요. 안 쓰겠어요.
알겠습니다.
어, 이거 뭐예요?
마실래?
주스? 아니.
너 볼 거야?
저, 아니, 저는 상관없어요.
아니.
아니, 나, 나도 상관없어. 애 근데 너무 이거.